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4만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요즘 가장 인기 많은 SUV 하이브리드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신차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아빠의 드림카 직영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전국 최저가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뒤에 있는 현대의 디올뉴 싼타페 1.6 하이브리드 이륜 캘리그래피 등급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자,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4,350만원, 4,350만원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손 팀장이 이 차량 오늘 준비한 이유는요, 신차 AS 보증기간 다 남아 있습니다. 정말 걱정이 없는 차고요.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공인연비가 15.8이고요. 고속주행 시에는 20km 넘는 연비 효율성까지 보여준다고 합니다. 거기에 또 추가 옵션만 360만원 상당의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이 차량의 스펙 설명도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2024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33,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중고차 손해기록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지금부터 제 옆에 있는 싼타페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자, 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블랙 바디입니다. 완전 풀 체인지가 됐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부분도 정말 이쁘고요. 라이트 보시면은 현대 마크를 좀 가리키는 LED 헤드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으로 봤을 때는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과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오토 플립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냉간시에 알아서 열어주고 닫는 옵션 기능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블랙 바디와 정말 잘 어울리게 휠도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제가 봤을 때 절반 넘게 남아있기 때문에 내년까지는 교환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장치 옵션과 측면부 쪽에도 정말 너무나도 신차 같은 느낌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에는 roof rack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정말 각진 디자인 정말 이쁘고요. 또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옵션과 후방 카메라 옵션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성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고요. 개방감 끝내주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트렁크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진짜 캠핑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차박까지 가능할 만한 그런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디올뉴 싼타페 차량의 외관 상태까지 보셨는데요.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풍부한 옵션과 인테리어, 공간성까지 한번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스마트키 두 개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단은 앉아봤을 때 공간적인 부분 정말 넓고요. 일단 인테리어가 정말 압도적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개방감 끝내주고 이 위쪽에도 프론트, 리어가 있을 만큼 둘 다 지금 개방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개방감 끝내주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요, 빌트인 캠 순정 블랙박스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하이패스 단말기 들어가 있고요. 후방 룸미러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선명한 화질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 보도록 할게요. 디스플레이도 일체형으로 쭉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신형 느낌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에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360도 around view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 내려오시면요. 네, 이렇게 지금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에 오토 홀드 기능과 그 아래쪽에는 무선 충전 패드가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바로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도 정말 이쁘고요. 뭔가 레인지로버 같은 느낌 보여주고 있고, 오른쪽으로 봤을 때는 핸즈프리 기능과 좌측에는 앞차와의 간격까지 조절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으로 보시면요, 기어도 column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이쁘고요. 실주행거리 33,000km 주행된 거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까지 작동 잘 되는 부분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walk-in 스위치 조수석의 기능 들어가 있고요. 시트 아래쪽으로 봤을 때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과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그리고 마사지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신차급의 싼타페 차량 앞좌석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정말 끝내줍니다. 이제 이 차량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과 컨디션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뒷좌석도 굉장히 넓고요. 당연히 등받이 각도 조절 가능하고요. 위쪽에 있는 지금 듀얼 루프가 정말 개방감도 끝내주고 디자인적으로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쪽으로는 전좌석 열선 시트 옵션과 컵 홀더 기능까지 깨알같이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사이드 커튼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싼타페 차량의 실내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정리까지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보네트까지 개방을 해봤는데 지금 전기 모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무진동, 무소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2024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33,000km 주행했고요. 중고차 손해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4,350만원, 4,350만원에 가장 인기 많은 하이브리드 SUV 차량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차량 손팀장이 준비한 이유는요, 추가 옵션만 360만원 상당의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인연비가 15.8이기 때문에 고속주행 시에는 20km 넘는 연비 효율성까지 보여주고 있는 마성의 차량인데요. 오늘 보신 디올뉴 싼타페 차량에 대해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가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4만대 이상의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브 업체, 다른 사이트에 보셨던 차량도요, 아빠의 드림카도 문의 주시면요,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산타페 하이브리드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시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소녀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